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 시간에는 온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온유의 국어 사전적 의미는 성격, 태도 따위가 온화하고 부드러움입니다. 웨슬리는 온유가 극단을 피하는 마음, 인간 정서의 균형을 잃지 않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슈바이처는 온유가 분노와 잔인성 혹은 적대감을 갖지 않는 친절하고 자비한 행동을 뜻한다고 했습니다. 본회퍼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권리까지 모두 포기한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책망을 받아도 침묵하고 폭행을 받아도 참고 누군가가 쫓아내면 가만히 쫓겨가고 자신의 권익을 위해 재판을 할 줄 모르고 본래 자신의 권익을 바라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의 권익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라가츠는 온유함이 여성적인 부드러움처럼 오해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온유는 단순한 굴복, 침묵과 감수, 인내, 권리를 위한 투쟁의 결여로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부드럽지 않았다. 그는 한 남성이요, 투사요, 영웅이었다. 그는 투쟁하고 반대하고 분노했다. 그래서 예수는 다음과 같이 말한 적도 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그래서 라가츠는 예수님의 정신을 고려해서 온유한 사람은 폭력에 호소하지 않는 사람으로 번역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견해들이 일리가 있겠지만 온유하다는 것은 신축성이 있고 침착하고 성내지 않고 관용성이 있고 부드럽고 인내력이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온유와 반대되는 상태는 사납고 난폭하고 격정적이고 조급하고 경솔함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온유한 사람이란 다른 사람에게 군림하려 하지 않고 항상 섬길 자세를 갖춘 사람, 모든 희망을 하나님에게 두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묵묵히 순종하는 태도이고, 나와의 관계에서 온유는 인내하거나 자족하는 마음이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온유는 선만이 아니라 악에 대해서도 부드러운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는 프라우스인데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 프라우스의 뜻은
첫째, 길들임입니다.
헬라어 프라우스의 본뜻은 사나운 짐승을 훈련해 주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 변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거친 야생마를 길들여 명마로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모세의 성격은 불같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성질을 제어하지 못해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로 보냈고 광야에서 사십 년의 고행을 통해 모세를 길들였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온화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멘토인 바나바를 무시했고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에게 화를 내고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가 선교 여행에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로 거절할 만큼 매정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목적에 맞게 길들여졌을 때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길들여졌다는 것은 순한 양이 됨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세나 바울 모두 기질과 성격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였습니다. 급한 성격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감정대로 자기 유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최적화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 프라우스의 뜻은
둘째, 겸손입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 프라우스는 온유 이외에도 겸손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온유는 히브리어로 아나브인데 이 말은 낮아진, 가난한, 억압받은, 짓눌린, 애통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은 온유하다는 말을 들으면 환경적인 어려움을 통해 낮은 마음을 가진 겸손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렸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당시 식민지 백성으로 고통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께서 복이 있도다, 온유한 너희여라고 말씀하실 때 자신들이 겪고 있는 억압받고 짓눌린 마음을 예수님이 안다고 느껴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온유와 겸손은 신약 성경에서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처럼 겸손과 온유는 나란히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고대 헬라어에서 겸손은 비천하고 비겁함을 뜻하는 바람직한 용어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주장과 입장을 떳떳이 밝힐 용기를 충분히 갖고 있지 못한 사람을 일컬어 겸손한 사람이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기독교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한 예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의 인성적 성품을 온유와 관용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온유와 겸손의 의미의 유사성을 염두에 두고 겸손의 의미를 생각하면 겸손이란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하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기대하는 것은 겸손한 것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이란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요, 아울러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겸손의 좋은 증거를 요한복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예수님 자신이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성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 프라우스의 뜻은
셋째, 진정입니다.
진정의 국어 사전적 의미는 흥분이나 아픔 따위를 가라앉힘, 소란스럽고 어지러운 일을 가라앉힘입니다. 온유를 의미하는 헬라어 프라우스는 진정시키는 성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사람이 삶에 대하여 분노, 비통 그리고 원한을 품고 있는 상태에 있을 때에 이를 진정시키는 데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또 곪고 있는 상처의 고통을 진정시킬 수 있는 연고 종류를 기술하는 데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온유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을 인용하여 예수님의 온유한 태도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곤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온유한 어린 양으로 선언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도 스스로 온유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우리는 온유함을 소심하거나 나약한 것으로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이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온유함은 끊임없이 자신의 권리를 하나님께 순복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한 성품의 한 특성입니다. 따라서 겸손한 온유는 하나님의 은총과 지혜에 절대 의뢰하여 처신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은 온유함의 모범이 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라고 분부하신 모든 것을 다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하신 말씀은 이 세상에서 사단의 세력과 대항할 때 승리를 가져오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사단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분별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반대의 일을 할 때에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칠십 인의 제자들을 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이리라면 이기기 위해서는 호랑이나 사자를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이 이리인 줄 알면서도 양들을 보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리가 양을 잡아먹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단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취해내는 하나님의 전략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온유하지만 나약하지 않는 특별한 양들을 사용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지름길로 가는 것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빨리 신앙에 성장하길 바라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지름길로 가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이 영혼을 해치는 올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으실 때 사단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사단의 방법으로 성취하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십자가를 통해 이 세상의 모든 왕국과 나라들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예수님이 자신에게 엎드려 절만하면 이 세상의 모든 왕국을 그냥 주겠다고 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수치와 고통을 피하는 지름길로 예수님을 유혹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피하지 않고 수치와 고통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단의 공격에 올바르게 반응할 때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됩니다. 하나님이 사단으로 하여금 우리를 공격하도록 허락하시는 또 다른 이유는 이와 같은 공격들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정서적, 육체적인 필요들을 공급하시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사자에게 공격을 받았을 때 삼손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자를 죽였고 돌아오는 길에 사자의 시체 안에서 꿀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 하지만 주님께서 허락하신 공격에는 언제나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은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유와 겸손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사악한 자들의 재물을 의인을 위해서 쌓아놓게 하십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에스더서를 보면 하만은 모르드개를 향한 증오와 질투로 살인을 계획했지만 모르드개를 위해 준비한 교수대에 하만이 대신 매달렸고 하만의 집과 재산은 모르드개에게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으로 하여금 의인을 위해 그 소유를 쌓아놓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또 사단은 교만을 바탕으로 하여 숨기고 은폐하게 하는데 우리는 투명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투명함은 겸손의 열매입니다. 겸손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있는 모습 그대로 알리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교만은 실제의 자신의 모습이 아닌 다른 어떤 모습으로 나타내 보이고자 애쓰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권위와 지위가 커질수록 삶의 투명성과 개방성도 커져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고백하지 않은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사단은 그것으로 우리의 삶 속의 능력을 갖고 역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이미 고백했지만 언젠가 사람들 앞에 드러나 자신을 대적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속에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사단은 자신만 알고 있는 비밀을 갖고 위협하는 협박자로 등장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은 죄는 빛 가운데 드러내놓기 전까지는 우리의 약점과 연약함으로 남아있게 되지만 회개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게 고백한 마음이 가져다주는 보호 아래 있게 됩니다. 이처럼 투명한 삶, 즉 어떤 것도 거칠 것이 없는 깨끗한 삶이 바로 예수님이 자신을 참소하는 사람들과 부딪혔을 때에 예수님이 가지셨던 권위의 열쇠가 되었습니다. 온유를 방해하는 걸림돌을 살펴보겠습니다. 온유를 방해하는 걸림돌은
첫째, 공격성과 자기 선전을 조장하는 문화입니다.
우리 사회는 힘과 권력을 숭배합니다. 이러한 힘은 종종 폭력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는 것을 은연중에 배우다 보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을 쓰러뜨리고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는 사고가 만연합니다. 그러다 보니 목청을 높이고 야망을 가지고 자기를 선전합니다. 공격성과 자기 선전이 난무하는 현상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나타납니다. 혹평, 모욕, 촌평, 풍자, 비아냥, 비웃음을 통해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남을 누르는 것입니다. 온유를 방해하는 걸림돌은
둘째, 힘 있는 자리를 열망하는 문화입니다.
공격성과 자기 선전을 조장하는 문화에서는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든 힘을 가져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이용하도록 부추깁니다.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의 삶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과시하여 우리 자신이 주목을 받거나 칭찬을 듣거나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빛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첫째, 기도로 우리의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기도는 온유의 씨앗이고 분노가 없는 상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온유의 씨앗이고 분노가 없는 상태라는 것은
첫째, 누군가에 대해 험담하는 것은 쉽지만 우리에게 잘못하거나 분노를 일으킨 사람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저주하는 것은 어렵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이러한 태도가 원수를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바꾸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상대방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불완전한 피조물로 보면서 온유하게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온유의 씨앗이고 분노가 없는 상태라는 것은
둘째, 기도를 통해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자기가 누구인지 깨닫고 겸손해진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지만 자신의 부족함과 무가치함을 절감하게 됩니다. 자신의 이러한 연약한 모습을 깨닫게 되면 이웃의 부족함을 받아들이게 되고 자신의 독선적인 태도를 버리게 됩니다. 자기의 죄성을 인정하면 다른 사람을 훨씬 더 온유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께로 데려왔을 때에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고소한 이들처럼 스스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을 때는 다른 사람에게 채찍을 휘두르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런 분노와 독선의 순간에는 자신이 상대방보다 더 나은 인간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와 반대로 자신 역시 똑같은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값없이 받은 은혜를 상대방에게 베풀며 온유하게 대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 사이의 밀접한 관계는 에베소에 보낸 바울의 편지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로 오 장 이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둘째, 양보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적인 삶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갈등을 경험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갈등을 달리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들을 가혹하게 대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그들에게 호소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다른 성도와 갈등을 겪을 수 있는데 갈등이 있을 때 항상 자신만이 옳다고 여기고 자신과 다른 생각을 하거나 행동하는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렸을 경우에만 품을 수 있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의견을 경청함으로써 서로의 관점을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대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양순할 뿐 아니라 기꺼이 양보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양보와 잘못의 인정은 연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양보와 잘못의 인정을 통해 자신이 언제나 옳다는 고집에서 해방되기 때문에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여지를 가지게 됩니다. 반대로 양보도 할 줄 모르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사람에게는 희망도 없고 하나님도 버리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의견을 달리할 때 우리 의견을 억지로 밀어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우리의 유한하고 부족한 관점에서 겸손하게 의견을 피력한 뒤에 다른 이들이 그것을 설득력 있게 볼 것인지 여부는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기꺼이 양보하고 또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는 갈등과 논쟁을 다루는 일뿐 아니라 다른 여러 사안에도 함의를 갖는 것입니다.
함의의 국어 사전적 의미는 말이나 글에서 겉으로 드러난 것 외에 속으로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음 또는 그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자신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 결과 자기 선전만이 자신이 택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행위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과 다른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딛고 올라가 높은 자리를 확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를 받아 그런 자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성경 이야기 중심에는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는 자를 높이신다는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보잘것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 높임을 받는 반면에 자수성가했다고 자랑하던 사람들이 그 지위를 박탈당하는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에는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적인 서열을 중시하지 말라는 경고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명예와 권력의 자리를 움켜쥐는 자들, 스스로 낮아지기를 거부하는 자들을 반드시 낮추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시류에 휩쓸려 권력과 통제권을 얻기 위해 싸움에 말려드는 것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유함과 겸손과 관련해서는 서로에게 군림하지 않는 데서 그 차별성이 나타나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교회에서 권위 있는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세상과 전혀 다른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들은 종들이라고 말씀하시며 몸소 본을 보이셨습니다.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셋째, 이해타산적 인간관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것을 내려놓으면 주위 다양한 사람들과 자유로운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신의 지위와 직책을 세우고 유지하는 일에 더 이상 몰두하지 않게 되면 세상적인 눈에는 자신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낮은 사람들에게서 단절될 이유가 없어집니다. 겸손, 손님 대접, 보잘것없는 사람들 간의 밀접한 관계는 누가복음에 뚜렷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 결혼식장에서 명예로운 자리를 차지하려고 다투지 말라고 권고하신 뒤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한 겸손과 온유의 뿌리박은 접대는 그 자리에 있는 모두에게 하나님 앞에서 서로의 평등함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통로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품은 야망의 어두운 면이 있으리라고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는 것은 선을 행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면 변화를 일으키는 일 자체에 중심을 두면 안 된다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예수님은 악을 행하도록 시험을 받은 것이 아니라 편리한 길을 택하도록 시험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받은 사명에 부합하지 않는 수단을 취하여 그 사명을 손상시킬 수 있는 길을 택하도록 시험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적적이고 화려하고 이목을 끌고 군중을 즐겁게 하는 계략을 거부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방식으로 그 사명을 수행하셨습니다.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넷째, 마음을 낮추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완고한 백성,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 이미지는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이는 완고할 뿐만 아니라 권위를 거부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목이 곧은 이스라엘의 모습은 신약 성경에까지 이어집니다. 스데반이 공의회 앞에서 한 연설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목이 곧은 것으로 묘사했을 뿐 아니라 다음과 같이 덧붙임으로써 유대인의 분노를 유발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성령을 거스리는 것과 성령을 소멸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를 갈망하는 사람이라면 피해야 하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이러한 위험이 생기는 것은 우리의 완고한 교만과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의 장래를 확보하려는 욕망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자신과 우리의 능력을 신뢰하지 말고 겸손해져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과 믿음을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이 제정한 질서를 뒤집어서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하는 곳입니다. 인간이 건설한 나라는 예외 없이 부자와 권력자와 교만한 자와 힘센 자를 높이 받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위의 것을 바라보는 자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통치는 전혀 다른 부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순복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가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로 오십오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로 오 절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온유한 은혜 속에 들어오기 전에 먼저 영적인 가난과 심령의 애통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첫째, 하나님의 뜻에 복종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떠하든지 무조건 순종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어떤 교훈을 발견하게 되면 즉시 그것을 순종하고자 힘씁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이라면 지극히 작은 계명까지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셋째, 만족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야망을 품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모든 것으로 만족을 누립니다. 어느 곳에 거하든 자신의 현 상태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넷째, 겸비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인간에 지나지 않음을 알고 또 최상의 인물이라 할지라도 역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나은 사람에 불과함을 알기 때문에 결코 자신을 뽐내지 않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다섯째, 온화합니다.
성격과 태도가 겸손하고 부드러워 거친 말을 하지 않고 성급하지도 않고 남을 압제하려는 마음을 품지도 않습니다. 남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정당한 권리마저 포기하기도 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여섯째, 인내합니다.
기도가 더디 응답되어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인내합니다. 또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해도 묵묵히 인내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일곱째, 용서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잘못한 일이 있어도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줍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분노가 타고난 성질로 억제할 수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본래 타고난 성품이라 해도 용납하시지 않으십니다. 온유한 사람과 반대되는 사람은 교만하고 거칠고 화를 잘 내고 보복을 하고 야심을 품는 사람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온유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만족하고 겸비하고 온화하고 인내하고 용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